그래서 형들 한 명씩 종우 형이나 용장이 형 껴서 억제시켜주면은 이제 막 좀 쉬었다 가고 그러거든요.
있어야 돼. 아, 우리 고삐를 잡아줄.
오.
<laughs>
형님 이거 저희 들어가면은 좀 템포 좀 낮춰서 해볼까요 그러면? 역습할 때 빼고?
그래. 해보자, 해보자. 일단 뭐 할 수 있는 거 오늘 또 다 해보자.
네.
연습해보자.
아, 될지 모르겠는데 일단 최대한 한번 비벼볼게요.
어. 아니 근데 너무 우리 스타일 다 버리면 또 너무 재미없어진단 말이야.
네, 그러니까.
그리고 약간 말린단 말이야. 우리끼리 말린단 말이야. 그러니까 어느 정도 적당히.
어우.
템포 너무 막 급하게 하지 말고 약간 좀 줄였다가 이제 역습이나 아니면 딱 보이면 그때 좀 빠르게.
응. 어느 정도. 응, 적당히 적당히 해보자.
예.
아, 그러니까 너 말은 이거 이렇게 해서 받을 거 받고 한 번씩 움직여보고 하자는 얘기잖아.
예. 예. 그래야 상대가 더 지치고 하니까.
해보자.
와, 잘 줬다.
어.
아, 이게 진짜 집중을 하고 있었는데 저게 힘들어.
아, 그 순간에 마지막 순간에.
맞아요.
아.
그러니까 무조건 자기한테 온다 생각을 해야 돼, 저 앞에서는.
어유.
나도
무조건 온다고 하는데 생각은 해도 어느 템포에 올지 모르니까 주는 사람 템포라 이게.
네, 그게 진짜 그게 어려워요. 시야도 잘 안 보이고 수비수랑 겹쳐 있으면.
어, 나이스.
어이,
그거 됐다.
좋다 좋다. 형 사이드로 벌려줘야 돼. 아, 오!
이스가 납다.
형님이 일부러 지금 저 사람 오면 살살하네.
어.
아이고. 라인 탔어요. 라인 탔어요.
안 나갔어요, 안 나갔어요.
뒤에서부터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플레이 하시면 돼요.
뒤에서부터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플레이.
어, 뒤에서부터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안 보이긴 한다.
라인 탔어요. 라인 탔어요.
그러니까 끝까지 나가야 나간 거 아니에요?
라인
어, 완전 나가야 돼. 근데 이게 안 보여가지고 까만색 때문에 낙엽이랑.
네, 잘 안 보여요, 이게. 사실 저런 건 어려운 것 같아.
안 돼, 수비가 있어.
오!
와. 야, 근데 키퍼 다 반응을 한다, 진짜.
템포가 빠르다. 템포가 빠르다.
그래, 아니, 키퍼 잘한다.
슛 템포가 좋아.
최대한 손을 다 갖다 대.
아이!
아, 앞에서 막 강슛 때린 것도 아니긴 한데, 그래도 그런 거 다 반응하긴 하더라. 나도 앞에서 강슛은 아니어도. 어우.
난 전판에 내가 논스톱으로 잘 맞았다 생각했는데 그것도 막더라. 잘 갔는데, 그 생각보다.
어우.
골대 골대 골대.
어휴.
이런 무빙 좋지.
이런 거. 아이고.
앞으로 가야 돼.
니랑 아까 연습했던 거.
앞으로 가야 돼.
어.
<laughs> 까비 까비 까비.
종우 형이 일부러 이제 빼주고 있어가지고.
재영 거 1대1만 막아, 1대1만.
오케이 내꺼.
어, 나이스 비.
어이. 형 앞으로 와. 좀 더 와. 반대, 반대, 반대. 재혁이 형 뒤에 봐봐. 생각해보니까 저 사람이랑 상대편으로 한 적이 지금 계속 없네. 내가 나올 때 저 사람 있고, 저 사람 있을 때 내가 나오고 계속 그러네.
네.
나 저 사람이랑 논스톱 하는 거 좋은데.
와, 저런 템포.
나이스!
아.
아, 까비.
에이, 까비, 까비.
저건 무조건 논스톱이 맞아.
어휴.
어이, 한 번 더 해야 돼. 뒤로 와야 돼, 뒤로 와야 돼, 뒤로 와야 돼, 재혁이 형.
와, 상수형 진짜 정확하다 근데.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laughs> 나이스 비!
어휴.
어이, 나이스 비!
저런 템포 좋다.
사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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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이. 아, 나이스. 가자, 가자, 가자. 강하게, 강하게. 아이고.
됐다.
나이스.
나이스!
아, 아이고, 아이고.
어이, 안 들어갔어?
와, 이게?
아.
야, 진짜 정신병자네.
와, 상수형 잡는 것까지 예상하네.
지금 이거 한 거잖아. 사이드 이거. Iso, iso.
네.
이름이 명칭이 기억이 안 나네.
꽃게 스텝인가요?
어? 꽃게 스텝. 맞아. 아, 그게 그렇게 하면 좋은데.
<laughs>
Iso리니 무슨 외국어 쓰려니까 힘드네.
어우.
어, 나이스, 나이스.
저번에 근데 느꼈는데 제일 사이드답게 하는 분 저희 팀에 들어오는.
처음 첫 두 쿼터보다 난 거 같아?
네?
첫 두 쿼터보다 난 거 같아? 첫 1, 2쿼터보다 난 거 같아? 지금이?
뭔가 하시긴 한데 오늘은 뭔가 발이 안 맞는 느낌.
아, 저번 주, 저저번 주보다?
근데 그래도
그 정체성은 알겠어?
확실히 네. 뭘 하려는지 딱 보여요.
네. 어.
아이고 아이고.
나는 제가 이렇게 컨디션이 계속 안 좋을 수가 있나라는 생각이 지금 계속 들긴 하는데 신기해. 왜 저러나 이러면서. 잘해, 잘해.
충분히 뭔가 예, 보여줄 뿐인데 뭔가 좀 저희 기에 눌린 거 아니실까요?
잘해. 응?
저희 기에 눌리신 거 아닐까요? 저 2년 했다.
그런가?
<laughs>
<laughs> 돌아와야 돼, 돌아와야 돼.
저희 볼 되면 교체할게요.
어우.
와, 키퍼 잘, 진짜 공을 무조건 손이 다 따라가.
와, 진짜 이게 덩치가 좋으시다 진짜로. 와.
다 막아.
근데 저번에도 딱.
와, 한 방에 살렸다.
어우.
제가 안 주지.
와. 돌아야 돼, 돌아야 돼. 쭉 가야 돼, 쭉 가야 돼.
어우. 어우. 나이스. 교체, 교체.
아, 주세요.
알았어, 괜찮아, 괜찮아.
Nice, nice, nice. 아, 안 맞았다.
뒤로 와, 뒤로 와. 괜찮아.
좋았어, 예성이 good, 예성이 good.
물 줘?
먹어.
예선, 예선. 멈춤.
뭐라 가져와야겠다. 수비. 다친다, 다친다.
승민 가야 돼, 승민 가야 돼.
고의가 아니야, 고의가 아니야. 그래, 그래.
아이, good.
수비. 아하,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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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좀 더 가자.
수비, good 수비.
아이, 아, 까비.
까비.
아우, 까비.
뒤로 와도 돼. 오케이.
조금 뺐다가.
쭉 와 그냥.
야, 안쪽으로, 안쪽으로, 안쪽으로.
1대1 1대1. 오, 반지 반지 반지. 죄송해요. 발 쳤어요, 발 쳤어. 죄송합니다.
쟤는 마법을 갖고 있어. 저거는 진짜 스킬이야. 아, 굿수비.
오.
같이 미끄러졌어. 네, 제가 할게요.
알았어, 움직이자, 움직이자. 말이 없다, 말이 없다.
동관 앞에 보고.
아니.
앞으로 가, 앞으로 가. 승민 앞으로 가.
간다.
헤이.
아우. 아, 좋았다, 좋았다.
뒤로 와서 해. 아, 우리 거야?
알겠습니다.